자, 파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면서 탈게요.
네.
여러분들 뭐 가만히 앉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뭐 해요? 우리도 타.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우리 타셔요.
그러면 성규 형 이쪽, 명수 이쪽.
아, 나 여기
거기서 타시고, 여기서 타시고, 성규 여기서 타고, 성규 여기서 타고.
나 여기, 명수 네. 제가 여기.
나 여기야. 우리 잘해야 돼요.
제가 여기서 탈게요, 가운데서.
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성규 씨부터 준비됐는지 거기 팀
어떻게 돌 거예요?
잘해봅시다. 준비됐죠?
위험하지 않게.
위험하지 않게.
안전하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 거예요.
와, 나 너무 설레. 우리 태어나서 처음 타봐, 이거.
그죠?
오케이.
앉았다가 일어나세요.
오케이. 앉았다 일어나면 되죠?
네네.
정확한 동작.
아니, 이렇게 이렇게요. 어디로? 이쪽으로.
안무처럼 왼쪽으로 갈까요?
어디? 우측이에요? 좌측이에요?
성규 다음에 명수 다음에 저.
아, 이렇게.
네, 왼쪽으로 돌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갈게요.
네.
가보자, 친구들아.
우리 행복 바이러스만 안녕!
자, 준비됐으면 바로 탈게요.
자, 자, 하나, 둘, 셋 해주시나요?
자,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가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뭐야?
또.
무한 파도야, 이거? 무한 파도야?
뭐야?
아, 또
여기
강물바다 있는 것 같아, 강물바다.
잠깐만, 여기 독일 바다예요?
3D.
얘들아,
인스피리시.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너무 흥분했어, 다들.
진정해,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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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좋았어, 좋았어.
이걸로 가자. 이걸로 가자. 이걸로 다시 가. 근데 타는데 너네도 진짜 파도 처음 타는 게 딱 느껴지는 게 웨이브가 아니에요. 바로바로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그러면은 각자 앞에 있는 멤버들이 일어나면은 그때 맞춰서 같이 눈치 보고 일어나기 어때요?
아니, 지금 웨이브가 안 타져요. 여러분 지금 끊겨요.
아니, 저 죄송한데 아저씨 왜 화를 어디서 나오셨어요?
웨이브가 아니라. 네?
어디서 나오셨어요?
저 인피니트 친구.
아, 인피니트에서. 화는 내지 말아주세요. 죄송해요. 소중한
화가 좀 났어.
좀 아껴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성기 씨 준비됐어요?
아, 제가 준비 안 됐어요. 죄송합니다. 해볼게요.
파도 이렇게 물결로 이렇게 잘 탈 수 있겠죠? 아까 연습이었어요.
네, 마지막 한번 갈게요.
그리고 제가 카메라 이렇게 돌아서 자기 이렇게 왔을 때 좀 일어나 주시겠어요?
네.
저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런 거.
성규 씨 미리 일어나지 마세요.
네.
아, 왜 이렇게 요구사항이
잘하고
S.
잘하고 아, 욕심이 좀 있으시네. 아, 이거 평생 박제되는 거예요. 대충.
맞아요.
이왕 하면 잘해야죠.
잘해야죠, 잘해야죠.
파도 타기 하면서 몇 번을 혼나는 거예요.
대충 할 거예요?
아, 근데 이거 뭐라고 긴장했네.
자, 그러면은
네네.
기회는 한 번.
자, 이게 K타로다.
동네 가운데로 와요.
자, 신호 주시면 갈게요.
자, 3, 2, 1 하면 하시면 돼요.
네.
하나, 둘, 셋, 가자!
오, 좋은데? 오, 좋아, 좋아.
잘한다.
와, 잘했는데 살짝 아쉬워요.
진짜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열심히 아니, 영상 보면 알아요.
너무 열심히 잘했는데 왜?
여기 애들 근데 왜 안 일어나니?
이거 아세요?
아니, 여기 영상.
우리 행복 바이러스.
아니, 잠시만요. 여기 분들 뭐 안 좋은 일 있으신 거야? 뭐, 나는 뭐 니네 일어나는 거 구경할란다. 나는 이 파티에 참가하고 싶지가 않아. 이런 슈퍼이신 거예요? 아, 여기 안, 영상 진짜 올리면 한번 나중에 확인하고 여기 안 일어났어요, 아무도.
아, 진짜요?
여기가 대거 안 일어났어, 대거.
우리 행복 바이러스 많이 아, 기대 많이 했었네요.
우현. 우현.
확인 한번 해주세요. 한 번 더 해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너무 화내지 마시고.
네.
그러면은 저 개인적으로 이번에는 한 번 더 하는 거 아니에요?
네네.
한 번 더.
비밀번호를 몰라요.
비밀번호 주요. 이번에는 그 색깔 이거 바꿀 수 있나? 금색으로?
이건 금색 아니에요?
아, 지금. 야, 옐로우, 옐로우에.
옐로우 가능해요.
예. 그 색으로 보고 싶네요.
골드, 골드.
예, pearl metal gold. 우리 색상, pearl metal gold.
아, 저기가 나 이거 좋아하는데. 좋아하는데.
좋고, 근데
다 좋아요. 아, 여기 우리 어머니가 계신 거죠.
미안해.
어머니를 그런 얘기가
진짜로 저기 어머니 계신 거라서.
근데 그냥
어머니 죄송합니다.
지금 가도 있어요.
쉬세요. 쉬세요, 쉬세요.
그래서 사실 어떻게 안 되더라고.
그럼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아, 너무 이쁜데, 전부 다?
<laughs>
아, 너무 잘 맞췄어. 여기 제일 잘 맞췄어. 최고다, 최고. 아, 내가 이거 라이브 보면서 잘못 봤구나.
그래도 한 번 더 하죠. 아쉬우면 또 아쉬움을 남기면 안 되니까.
오케이.
우리 인스피릿 하고 싶습니다.
자, 3세판 좋다.
자, 그럼 여러분들도 미리 타지 말아주시고 제가 이렇게 카메라 돌고 하면은 여기 와요. 근데 여기 분들이 이미 일어나.
뭐야?
이쪽 분들이 여기 이쪽 분.
좀 집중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제가 가면은 이제 일어나 주세요. 기다렸다가.
네, 여러분들 좀 까다롭긴 한데 좀 어렵게 모신 분이니까 좀 협조를 해주세요.
아,
또 자기 마음에 들어야 넘어가는 분이라서 저 10년 동안 참고 있거든요.
이해 바랍니다.
참아주세요.
완벽주의자라서.
네, 자, 갈게요. 자, 조명, 골드로 갈게요.
네.
실수 없이 가볼게요.
하나, 둘, 셋, 가자!
아, Julia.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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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거야 이거야?
나 봤어. 형, 어머니가 나 봤어.
예.
야, 완벽했어.
네.
세 번째 때 완벽해지네요.
아, 네, 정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만족해요. 이제 만족해요.
네, 부모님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열정이 있는 친구라서 해내었어요.
우리 엄마도 있고.
아, 그렇지, 그렇지.